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주 뭐 이제 완전 익숙해지셨습니다.
네.
우리 고미자 네, 회원님께서 이제 아주 카메라 빨을 잘 받으시니까 어, 동영상을 어제 그제 올렸는데 아주 대박입니다. 어, 이 조회수가 엄청나요. 한번 여러분들 오셔서 좀 보셨으면 좋, 좋, 좋겠고요. 어떻든 그, 어, 골프를 일부 하셨던, 골프를 좀 하셨던 분이 이 파크 골프를 어떻게 접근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지금 계속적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또 우리 고미자, 어, 회원님께서 이제 어제의 그 퍼팅에 관한 감각을 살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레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제 퍼팅을 해보셨는데 일반 골프의 퍼팅하고 좀 다르다고 어제 살짝 멘트 하셨어요. 근데 다시 한번 하시면 느낌이, 음,
네네. 네. 이게 무게 축이 어, 조금 더 무게가 있으니까 어, 이렇게 손맛이라나?
네,
그게 더 네, 네, 좋은 것 같아요.
손맛이 훨씬 좋아서 퍼팅도 아주, 이 골프의 퍼팅은 그 스트레스입니다.
네.
실제로 이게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엄청 스트레스, <laughs>
네, 저처럼 머리가 안 좋은 사람들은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어마어마한 스트레스인데 이 파크 골프는 손맛이 있어요. 이 골프는 참, 이, 저 일반 필드 골프는 퍼팅의 손맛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극도로 조심스럽게 워낙 정교해서 그 손맛을 느낀다는 불가능한데 이걸 느껴서 너무 다행이고요.
네, 정교하니까. 네.
자, 오늘 그럼 다시 <clears throat> 내 일부러 공을 여러, 많이 준비했습니다. 좀 여러 번 하시라고. 저쪽에 모자가 있는 저기가 이십 미터 정도 됩니다. 이십 미터를 퍼팅으로, 아까 그 퍼팅 자세로 했을 때 어떤 손맛을 느껴야 되고 어떤 느낌으로 치셔야 되는지를 좀 감각을 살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방법은 똑같아요. 어제와 똑같은데 이 스윙의 아크가 좀 커야 되고 임팩트도 조정할 수도 있고 하지만 우선 스윙 아크로 해서 좀 거리를 한번 맞춰보시죠. 한번 맞춰보세요.
음, 이 거리를 상당히 밀어서 네.
어, 네, 그렇지만 아까 십 미터 하는 것보다 좀 더 백스윙을 하고 임팩트를 약간 주면 되는 것이에요.
아,
한번 해보세요.
어, 조금씩 되네요.
편안하게. 네, 퍼, 네, 그렇죠. 예, 똑같은 방식. 아까 겨드랑이 붙이시고 몸을, 몸의 체중을 이 헤드 무게에 실어서 던지, 던진다는 생각으로 해서 한번 해보세요. 쭉 자. 아, 이거는 삼십 미터 날아간, 삼십 미터.
오. <laughs>
삼십 미터는 사십, 삼십 미터 날아간 거죠. 다시. <laughs> 자, 다시. 음, 부드럽게, 부드럽게. 좀 임팩트가, 임팩트라면 이렇게 멀리 나갑니다. 임팩트가 없이 좀 부드럽게 푹 던져야 돼요. 예, 이건 방향성도 던져야 이게 이십 미터 정도.
네.
다시 한번요. 자, 겨드랑이를 붙이시고 몸의 체중을 실어서 보낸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근데 코킹하면 안 되죠.
아, 코킹하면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네.
어, 코킹하지 마시고 겨드랑이 붙이고 툭 던져야 돼요. 예, 툭. 예, 지금 이거 방향성이 안 좋죠. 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그, 에, 이렇게 세울 필요 없이 약간 낮춰도 돼요. 여기서 이렇게 예, 낮추고 어디가 중심이라고 그랬죠?
네.
스윙 모멘트는 왼쪽 어깨. 똑같아. 스윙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툭 쳐주는 거죠. 자, 이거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고서 작은 스윙이에요. 스윙. 이렇게 툭 해서 이렇게 툭 쳐주는 거예요. 물론 앞에 장애물이 있어서 이렇게 튀겼습니다만 지금 그런 느낌으로 두 개를 한번 해보시죠.
네. 머리.
예, 머리는 항상 뒤에 둬야 되고요. 골, 머리를, 머리가 넘어가면 안 되고, 머리는 헤드업을 끝까지 안, 안, 안 하면 되고, 쭉 해서 부드럽게 쭉 체, 체중을 실어서 던지는 거예요. 쭉 던져요. 예. 이렇게 가죠.
네.
예, 다시, 다시 한 번만요. 다시.
이게 이십 미터는 임팩을 주면 안 되고,
예. 임팩트를 약, 아, 그렇지. 임팩트를 너무 심하게 안, 안 되고, 어, 어깨 축으로 해서 좀 스윙 아크를 조금 키워서 아까 십 미터보다.
네, 어깨 축이 좀 더 돌아가서,
그리고 요거, 그리고 지금 이게, 그거는 편할 대로, 편할 대로 하시는 거예요.
여기, 여기 거리는 어느 정도 되나요?
이렇게, 이렇게 편안하게 늘어뜨리는. 여기 지금, 어, 클럽 페이스는 완벽하게 직각을 만들어. 지금 약간 오픈됐어요. 예, 직각이 확실히 돼야 돼요. 직각. 음, 음, 예, 예, 직각을 만들어요. 예, 스윙.
이렇게, 방향.
아니, 아니, 아니. 요거하고 요걸 약간 오픈해야만이 직각이 되죠. 예, 그 상태. 직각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 이때 겨드랑이 붙이시고 체중 무게를 해서 툭 던지는 거예요. 예, 그렇게, 그런 식으로 던지는 거예요. 툭, 이렇게, 이렇게. 근데 지금 여기, 이렇게 가왔죠?
네.
이렇게 해서 툭 던, 겨드랑이를 올려서, 예, 그렇게 올려서, 여기가 올라가야 돼요. 여기가.
네.
툭, 예, 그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예, 예, 다시. 지금, 지금도 클럽 페이스가 열렸어요. 음, 열렸죠? 요 정도 놓고 치는데, 아니, 이렇게 해서 겨드랑이를 눌러서 쭉 할 때, 여기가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 올라가야만이 여기가 직각으로, 여기, 요걸 맞춘다고 생각한다면은, 자, 해보세요. 요걸 요 정도 맞춘다고 생각한다면, 그렇게 가야만이, 여기 올라가야만이 반드시 갈 수 있어요.
네.
통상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서 요렇게 가버려요. 그러면 여기 겨드랑이 요렇게 가서 훅이 나요. 살짝. 네, 그런데 제가 얘기하는 것은 이걸 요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쵸. 네.
이렇게. 겨드랑이 살, 어깨가 이렇게 쫙 올라가는 거죠.
네.
그래야만 반드시 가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지금 계속 어, 이제 크로스 열려요. 음, 열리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여기 중심에서 여기 가서 이렇게 된 거죠?
예, 거기서 딱, 예, 거기서 딱 잡혀야죠. 그 상태에서.
그 방향이 제가 그러면 여덟 시 약간 이렇게, 이렇게 방향.
그냥, 그러면 어디를 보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자, 지금 보, 보시면,
네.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럼 어디를 겨냥했는지 한번 뒤에서 보세요.
틀어서
뒤에서 한번 보세요. 지금 모자를 겨냥하잖아요.
네.
그럼 여기 뒤에서 한번 보세요. 요 방향대로. 여기 와서 여기서 보시라고. 어디를 겨냥했죠?
아, 근데 방향이 되는구나.
전혀 안 되죠.
네.
예, 다시 한번 잡아. 그럼 다시 한번 스스로 잡아보세요. 요 없이 한번 어디에서 한번 해보세요. 지금 모자를 겨냥하는 거예요. 모자.
이렇게.
지금 이 직각이죠? 그러면 직각 방향대로 그대로 놓습니다. 이렇게 직각이죠?
네.
어디 이제 없이 뒤에서 보세요. 예, 맞죠?
네.
거의 맞죠?
네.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죠.
네.
네, 다시 그러면 다시 한번 다시 풀고 다시 풀고 한번 잡아보세요. 이렇게 여기, 여기 다리를 풀고 <laughs> 다리를 푼 상태에서 네, 푸시고 다시 한번 어드레스 해보세요. 제대로 잡는지. 아, 다시, 다시. 지금 이게 맞다고 보셨죠? 지금 그게 맞는 거죠?
네.
자, 체크합니다.
네.
직각이죠? 직각.
네. 어, 방향이 또 저쪽으로 가요. 반대로 왔네.
약간 틀어졌죠? 네, 그래서 항상 먼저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지금 방향.
아, 지금 지금이 아주 정확히 맞는 거예요. 잘 보시면 보세요.
네.
뒤에서, 뒤에서 한번 보세요. 뒤에서 한번 보세요. 정확히 맞죠?
네.
이게 이제 항상 어려운데, 이게 어려운데 이거를 할 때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봐요.
자.
이렇게 여기 있는데 이렇게 보더라고. 근데 이렇게 엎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요걸 살짝 살짝 이거 음.
근데 강사님 여기에 지금 골프채에 지금 여기 이렇게 해서 방향이 딱 나와 있잖아요.
예.
그럼 요 방향을 보면은 더 정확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That's right, that's right. 예, 예. 그게 아주 정확히.
<laughs> 네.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걸 딱 그, 그 각을 딱 정확히 만들어줘야 돼요.
아, 그리고 이 마름모꼴하고 둥근 거 차이는 뭐가 있나요?
아, 이 차, 이거는 디자인의 차이에서 따릅니다. 디자인, 디자인.
아, 그러면 마름모꼴에서는 중심의 부분이 더 이렇게 포인이 보이는 건 아니고,
음, 아, 그거는 내가 볼 때는 거의 차이가 없다고 봐지고, 단지 디자인에서 이제 좀 더, 그, 말하자면, 샤프하게 만들고, 이거는 그냥 유니크하니까 모양이 안 좋죠.
네. 근데 저희처럼 초보는 그러면 방향 잡는 거를 여기에 그려진 그대로, 네, 그대로 여기 일자를 놓고 보고서 하면 되겠네요.
예. 음. 그대로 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걸 그대로 놓고, 정확한 이 방향.
음, 네, 네,
제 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직각을 만들었잖아요.
네, 네,
직각을 딱 보고, 거기에 딱 잡고서 이게 몸을 조정하는 거죠.
네.
근데 다시 한 번만 잡아보세요. 우선은, 음, 다시 한번 방향을 잡아보시고 서보세요. 어느 정도 제대로 맞는지. 음. 잡으시죠? 보겠습니다. 안 되죠?
음, 보세요. 거의 정확히 맞는 거예요, 이제. 거의, 거의 약간 오른쪽으로 보긴 했습니다만, 거의 맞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이 정도면 거의 맞, 맞는데,
네. 뭐 라인이라는 건 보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아까 그래서 라인에 관한 문제는 이게 내리막인지 오르막인지 이건 봐야 돼요.
네.
내리막인지 오르막인지는 봐야 되지만, 이게 경사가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이걸 너무 의식을 하면, 어, 이게 이, 공, 이 공이 힘이 있을 때는 그대로 굴러가요.
네.
설사 경사가 졌다 하더라도 공이 힘이 있을 때는 막 그대로 굴러가요.
네.
골프하고 일반, 어, 필드 골프하고 전혀 달리 그대로 굴러가기 때문에 내가 저걸 바로 넣겠다고 생각한다면 그대로 봐야 돼요.
네.
그러나 그 주변에서 경사가 심하면 거기에 떨어뜨려서 거기에 세우려면은 라이, 소위 경사 난 걸 놓고 하면 돼요.
네.
그래서 어, 오늘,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네. 음.
어, 너무 멋진 샷을 보여주셨어요.
네.
자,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